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경제 브리핑입니다. 먼저 국내입니다. 팔월 산업활동 동향에서 생산 소비 투자가 모두 늘며 경기 반등 신호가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한미 관세 협상 난항과 트럼프 대통령의 삼천오백억 달러 선불 투자 요구, 백 퍼센트 관세 위협으로 코스피는 삼천사백 선이 붕괴하고 환율은 천사백십 원을 넘어섰습니다. 다만 반도체, 에이아이, 신재생에너지 등 성장 모멘텀 종목이 반등세를 보이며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미국 관세 정책 불확실성과 셧다운 우려, 노동시장과 주택지표가 증시를 흔들고 있습니다. 삼십 일에는 일본 산업생산과 소매 판매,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 미국 케이스 마이너스 실러 주택가격과 소비자 신뢰지수, 제이올티에스 구인 건수가 발표돼 시장 변동성을 키울 전망입니다. 암호화폐는 붉은 구월이라 불릴 만큼 천사백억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이 증발했지만 연중 금리 인하 기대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으로 사 분기 반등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전문가 추천 종목 보겠습니다. 국내에서는 파이오링크, 일정실업, 라닉스, 동양, 노브랜드가 주목받고 있고 해외에서는 버텍스, 테러다인, 에이에스지엘아이에스, 더 트레이드 데스크, 에스오엘에이알이디지가 성장 후보로 꼽힙니다. 암호화폐는 하이퍼리퀴드, 체인링크, 스타체인, 맥시도지, 페페노드가 기대 상승 종목으로 제시됐습니다.